KTX 열차의 승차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
그래?
그냥 먹어. 향 나, 입에.
맛있다. 주섬주섬. 또 먹어야지. 여기 또 떡 맛집 있어? <laughs>
이 집이 진짜 맛집이지.
음.
이것도 먹어보자. 나 안 먹어본 거야.
치즈떡?
응. 저기요?
어머,
<laughs> 내 손에.
왜 나를 마루타처럼 보고 그래?
나도 처음 먹어봐.
이게 찐이지.
이게 찐이야.
이게 찐이지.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예! 아, 그래. 짐을 먼저 역에 맡기고 가려고요. 와, 여기 진짜 너무 너무 좋다. 진짜 책 냄새 나.
응, 맞아. 나 이거 빨리 찍어야 돼.
어릴 때 봤던 만화책 이런 것도 찾아보고 싶다. 그지? 아, 이런 거는 약간 이 감성으로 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카메라를 두 개 들고 찍어야 돼. <laughs> 쌍카, 쌍카. 근데 너무 싫어.
맨날 억울해, 요새.
아, 이상 날개 좋지, 좋지. 메밀꽃 필무렵 좋지. <laughs> 우리 배경 여기서 찍는 게 낫겠지?
응.
책이 예뻐.
빨리 포즈를 구상해봐.
이렇게 웃자는 건 아니고 <laughs> 이게 빵 터져 이렇게 웃으라고.
두 분 여기서 샘플 보여드릴게요. 자, 검은색 배경 먼저 찍고 그 다음에 흰색 배경 찍겠습니다. 편집이 진짜 오래 걸리잖아요. 자, 왼쪽으로 조금만 가시고, 자, 가운데 맞추고 다리를 앞쪽으로 뻗으실게요. 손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올리시고, 자, 자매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친구예요.
친구예요? 아, 근데 왜 싫어해? <laughs> 자, 서로 바라봐.
친구니까.
좋아요. 꽃받침 아이유처럼. 좋아요. 아, 몸은 앞으로 나오면 안 돼. 그럼 머리가 크게 나와.
머리가 이렇게.
자, <laughs> 자, 이렇게.
아, 역시 이렇게.
아, 앞에 보시고 귀엽게. 아이고 귀여워.
야, 우리 거울도 안 보고.
대책 없음. 그런 건데 아까 저 사진 찍어주신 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 향 난다.
아, 진짜 쩐다 캐논.
근데 왜 니콘 거 많이 쓰세요?
저요?
응. 아까 보니까 다 니콘이던데?
아, 저 니콘이 좋아요. 캐논도 썼는데.
네.
자, 카톡 아까 성함 보내셨죠?
네.
네, 우아영이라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보정되지 않았어? 그냥 이거 센 거 아니지?
약간 그런 것 같아.
어.
뭔가 갑자기 턱이 깎인 것 같아.
나도.
저희는 사진, 책방골목 사진 다 찍고, 사진 인화를 마치고, 이제 우리 어디 가지? 흰여울 문화마을로 갈 거예요. 거기가
가면 한번 볼게.
변호인 찍었던 데라고 하더라고요. 아, 지금 딱 해지는데. 아, 지금 이 영상도 딱 이쁘게 나오는데.
아, 지금 딱 봐야 돼. 아, 빨리 가야 되는데.
택시 어디서 타야 될까?
야, 이거 너무
아, 그러니까.
저기요. 단점이 뭔데?
아, 벌써 이 햇빛이 진짜 여기가 아, 대박, 너무 멋있는데?
아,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아, 아니, 아, 진짜 해질 때 오길 잘했다. 아, 근데 좀 진짜 미세먼지만 없었으면 더 탁 튀었을 텐데. 너무 너무 예쁜데?
다시 여기 이렇게 쭉 따라서 걸어가는 건가 보다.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 있네. 담장 따라 흰여울길.
소라, 여기 밑으로 어떻게 내려가는 걸까?
주섬주섬. 나 저걸 또 찍어줘야 될 것 같아. 아우, 야.
아, 코스 오늘 좋았어.
아, 완벽했어.
오늘 탁월했어, 탁월했어.
아, 탁월했어, 탁월했어.
<laughs> 탁월했어.
완벽했어. 미세먼지도 막을 수 없는 이 노을의 아름. 어, 너무 이쁘게 나왔는데? 잘났지, 잘났지, 잘났지.
어.
아, 역시 노을이 얼굴에 딱 비춰줘야. 아, 그럼 저 조명이 진짜 이쁘다고.
그래?
저 해질 무렵이 진짜 이쁜 것 같아. 저 해 지는 저게.
나와?
아니, 안 나와.
안 나와? 야, 그래도 이런 노을 보는 게 어디야.
맞아, 맞아.
너 덕분에 노을이라도 보는 거야.
나야, 나. <laughs> 날씨 요정이야.
나 혼자였으면, 야.
여기 비 내렸다, 여기 지금.
나 지금 우산 썼어.
<laughs>
<laughs>
아니, 저것도 있네.
아, 여기다.
들어가 볼래?
그래. 앞에서 마시면 진짜 이쁘겠다. 여기는 손목서가? 손목서가라는 곳이고 흰여울 문화마을에 있어요. 근데 여기 꼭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뷰가 최고다. <laughs> 해질 무렵에 와서 한번 걷고 여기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우리 사진 볼까? 그래. 이것마저도 너무 감성적이야.
아니, 아니, 아니.
무조건 만졌어.
되게
<laughs> 얼굴 무조건 만지셨어. 너 그거 가져. 그럼.
아, 그래.
내가 그럼 이거 가질게.
난 이거.
그래? 굉장히 생각보다 평화적으로 끝났어.
막 게임을 하네, 뭐.
<laughs> 맞아.
이거 근데 이름이 뭔지 기억나?
베일리스 밀크.
베일리스 밀크. 이거는 커피 아니고 술입니다. 짠! 따라다란딴. 따라다라다란. 여기 완전 그냥 딱 원룸이에요. 혼자 와도 되겠다. 꼬막 먹으러. 이름이 접대.
맞아.
와, 아, 이거 하나 기억하기 이렇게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거기를 가볼게요. 먹을까? 꼬막 무침 소?
어, 하고 햄?
소랑 이거.
그래, 맞아. 그래서 이런 앞접시에 올려놓는 게 제일 깨끗하다 했어.
어우, 맥주 되게 오랜만이다. 진짜 지금 딱 별게 맛있는 타이밍이야.
타이밍이지.
아우.
매콤달콤 끝판왕. 이 맛있다. 이 꼬막 양념이야?
어. 아, 9시 넘었어.
왜? 아, 네. <laughs>
9시야. 진짜 네가 태어난 날이야.
내가 더 많이 먹은 것 같아.
응? 아니야. 비슷하게 먹은 걸로 하자.
아니, 둘 다 많이 먹었어.
그래. 깨끗. 베라 있나, 베라?
나 베라 있어.
너 베라 최애 뭐야?
나? 아몬드 봉봉.
어.
다른 거 막 나도 잘 안 먹어.
어?
아몬드 봉봉만 먹어.
너 그러면은 나 그거 레인보우 샤베트. <laughs> 저기요. 취향 좀 존중해 주시죠.
아니, 근데
아몬드 봉봉? <laughs>
민트보단 나.
아, 너 민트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민트 왜 먹어?
너 이번에 승원씨 그거 봤어?
그러면은 내가 취향 먹지.
사 먹지 왜 이걸 사 먹냐?
왜 이거 사 먹냐고.
논리 있어, 논리 있어. 그래서 술 먹으면 맨날 레인보우 샤베트 먹어.
진짜?
상큼해서. 술 먹으면 상큼한 거 먹어야 돼.
아, 그거 상큼한 게 아니라 시큼하지 않아?
아니지! 상큼이! 선생님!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친구는 씻고 있고 저도 여기 그냥 싱크대에서 그냥 세수 먼저 하고 빨리 씻고 나와서 친구랑 아이스크림 사온 거 먹으려고요. 친구가 분위기를 내줬어요. 어머! 안 찍고 있었어.
아, 마음을 다스리자. 소원을 빌지 마. 두 번 빌면 안 돼.
그래?
몰라. 두 번 빌 거야? 하나 더 있어?
그럼 다른 걸로 빌게.
아, 좋아. 그럼 두 번의 기회를 줄게. 넌 두 번 사는 거야.
Oh yeah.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그러렴.
다른 거 빌어.
외국인 리액션이다.
Come on. Good night. 내일 만나요. 짠. 지금 둘째 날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 미세먼지도 좋음이고 초미세는 완전 좋음이고. 저는 바지랑 이건 다 똑같고 위에 옷만 3개인가 가져왔어요.
배고플 때 밥 먹기 귀찮고 이럴 때 그냥
아, 맛있겠다.
빵천동 문화 이런 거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내일 갈래? 빵천동? 그래? 여기 근처에 그 경성 그 아까 어저께 본 경성대 그거 있어.
그럼 내일 여길 가자.
그래.
물회가 나왔어요. 내가 할까?
응, 벌써 많이 흘렸어.
아, 맞아. 위층이라 그랬다. 왠 자리 없을 필인데?
안쪽에 한 자리, 앞쪽에 한 자리.
아. 내가 황금 아침 먹었는데 또 먹는다고? <laughs>
이거 지금 되는 거죠?
그래, 일단 우리 딸기를 또 먹어줘야 돼. 그러니까. <laughs>
너 지금 먹방 BJ 같아.
어머, 그러게?
왜냐면 여기 음식 이 구도가
찍어줘. 아, 지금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어.
부서질까 봐.
딸기가 엄청 맛있다.
1위 박스야 이거.
야, 일어나.
이거 일어나. 약간 순삭이다 이거지.
야, 와.
밀도 있지. 뭔가 콕콕 이게 아니라
응. 밀도 있어.
꽉 찼어 빵이.
응, 꽉 찼어, 꽉 찼어. 아.
일어나 빨리. <laughs> 1위 박스.
아니, 이거는 충분히 그럴 만한.
해운대에 왔습니다. 저희 동백섬 쪽으로 갈 거예요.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짠! 저의 영향이죠, 다.
어이가 없다.
다 제 덕분 아니겠습니까? 동백섬에 왔어요.
뜨거워.
뷰가 와.
와.
아, 오늘 날씨가 진짜.
진짜 날씨가 80%야.
날씨가 맞아, 진짜.
나는 그동안 늘 20%의 바다만 본 거든.
<laughs> 황옥공주 인어상. 우와! 여기. <laughs> 여기.
디테일한 손가락.
여기, 여기. 잘못된
선택. <laughs>
선택을 한 저희의 잘못이죠. 동상이 있긴 있나? <laughs>
근데 그 동상을 <laughs> 왜 갑자기 보고 싶었지?
그냥 가는 거다. 야, 그냥 우리 최초 동상이나 보고 가자.
최치원이 뭐 했는지 찾아보자.
있어, 있어. 그래. 삼국시대 공부할 때 본 거 같아. 나는 공부를 허투루 했나 봐. 야, 다 한자야. <laughs>
신라 육부의 하나인
육부 배웠어, 나. 통일신라?
신라 육부 하나 사량부에서 육두품의 신분으로 태어났으며
육두품. 알지? 육두품이 진골이랑 별로 안 좋았어, 사이가.
못 올라가니까, 그치?
그지, 그지. 너 이렇게 잘 알아? <laughs> 나 공부해서 겨우 한 건데.
빈공과에 합격을 했어. 빈공과 배웠지 않았어?
그래, 집사부!
응.
야, 집사부!
집사부? <laughs> 잡시부.
아, 잡시부야? 아이씨, 이것마저 틀리네. 호족 세력이 커지면서 왕실과 조정의 권위가 어쩌고저쩌고.
아, 유불선 통합사상을 했네, 이 사람.
그래, 이 사람.
그래, 왜 유명한지 알겠어. <laughs> 그치?
유불선 통합사상을 하신 분입니다.
유교 정치 이념을 기반으로 골품 제도라는 신분제의 사회적 문제를 극복하려고 했던 후대에 큰 영향을 끼쳤다.
나 배운 것 같아.
<laughs>
저희 이제 어디 가요?
광안리.
광안리. 근데 또 앞머리를 넘기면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이게 파마의 부작용인 것 같아. <laughs>
추워.
영상인데 너무 갑자기 아까랑 다르게 흐려져서 <laughs> 당황스러우실 것 같은데?
다른 날 같아.
다른 날 같은 동일한 날이에요 지금. 친구의 흐린 기운이 지금 좀 세져서 <laughs> 제 기운이 지금 약해졌어요. 지금 바람한테 뺨 맞고 있어 지금. 야, 갈래? <laughs> 사진 일단 찍어. 고혹 가자. 일단 사진 먼저 찍어. 너 사진 그거 찍어야지. 앞머리는 이상하지만 뒤에 광안대교 왔습니다.
야, 빗방울 좀 떨어져.
그래?
응, 나 맞았어.
내 거에도 있다. 내 카메라에 이거 있다.
야, 밥 먹으러 가자 그냥.
<laughs> 너 되게 쿨하다.
<laughs> 아, 짜증나.
<laughs>
소나기일 거라며.
응.
저 윗지방도 그랬으니까.
응, 느낌이 그냥 그런 것 같아.
아, 난류 느낌에.
아, <laughs> 나 되게 허새끼 개쩔어서 방금 봤어.
<laughs> 아, 느낌.
들었지? 내가 보기엔 그런 것 같아. <laughs> 거의 날씨를 조종하는 <laughs> 조물주인데.
아, 너 말이 그렇다면 그런 거지. <laughs>
날씨를 아주 주무르는.
나 진짜 너만 믿고 가는 거야. <laughs>
<laughs> 이랬는데 막 폭우.
끊임이 그치지 않고.
그치지 않는 비. 저희는 그냥 장어덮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저희 여기 고 짠, 짠.
빈 공기에 덜어서 장어와 밥만으로 먹으래.
맛있네. 이거 잔가시 같은 게 없네?
그러게.
응.
맛있어.
나머지도 4분의 1을 덜어서.
이거를 넣어서 비벼 먹으래.
너는 이게 더 맛있어? 응. 첫 번째 거보다.
좋아해서 그랬어.
나도 이게 더 맛있어. 나 와사비 좋아해. 어느 정도에?
나 그냥 밥 좀 담길 정도만?
음.
뭐가 더 맛있어? 두 번째 거?
두 번째, 세 번째 둘 다 맛있는데? 이게 이 장어에 있는 소스가 이 국물하고 비벼지네.
잘 맞아. 응.
야, 이게 무슨... 어우, 추워.
날라.
와, 너무 추워. 와, <laughs> 와, 밖에 안 나와. 뒤에 보실래요? 너 나온다. <laughs> 광안대교에 불이 켜졌어. 저희는 지금 장어덮밥을 다 먹고 <laughs> 힘내서 장어의 힘을 빌어 <laughs> 추위를 견디며 <laughs> 광안대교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뒤에 또 와.
엄청 커.
오.
알겠어.
하고는 다 드릴게요. 어디가 먹을 건데?
집에 가서.
초장하고는 드릴게요.
네.
아, 시원하다. 아, 나 지금 너무 시원하다. 아, 나 지금 너무 시원하다. 나는 너무 시원해. 아, 고통스러워. 아, 많이 주셨어. 깜짝이야. 야, 칼로 찌야겠다. 일단은 잔 한 잔 깔끔하게 위를 한번.
아, 두 손으로.
호절절절절. 약간 제사 지내는 느낌. 소리가 청량합니다.
음.
얘야. 잘 골랐어.
맛있지?
아, 솔직히 뻔했어.
사진 찍어야 돼. 향이 좀 조촐하긴 한데.
아, 어떻게 뭐 산사춘이라도 이렇게 해줘야 되나?
한번
친구가 숙대 앞에 샀어? 숙대 앞에서 또 숙대야.
또 숙대야.
요렇게 마카롱을 사왔는데 오는 길에 <laughs> 난리 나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거든요. 엊그제, 어제? 어제지? 어제 사와가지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얼그레이, 이게 유자.
좀 녹아야 먹나?
아니야, 먹어보자.
아니, 먹을 수 있어.
아, 맛있을 것 같아. 너는 얼그레이가 제일 맛있다 그랬나?
어, 난 얼그레이를 좋아해.
이거 여기 가게 이름 뭐야?
미미 마카롱.
미미 마카롱? 미미 마카롱이래요. 응, 얼었다.
그래? 상큼해.
진짜 완전 유자다. 아, 그치, 유자지, 유자지.
맛있어.
야, 유자청 먹는 느낌이야, 살짝. 야, 맛있어. 산사춘과 함께 단술로 단술. 아, 근데 20대 초반의 감성이 아니긴 한데, 여수밤바다, 그지?
그니까.
맛있다.
맛있지?
근데 내가 보기엔 이걸 먼저 먹었어야 되는 것 같아.
이게 좀 덜 달아서?
아니, 그 유자가 너무 강했어. 나 왜 저 노래 좋은데?
얘네 둘이 컨셉이야, 약간. 망해라. 권정열 내가 보기엔 입담이 참 장난이 아니야.
난 그런 노래 별로 안 좋아. 잘 먹다 갑니다. 나 섞어볼까?
여기요.
빨리 주의고. 진짜 패스트푸드야. 어우, 엄청, 엄청 시끄러. 아, 잘했다. 섞어로 하게. 나 이런 거 좋아해.
아, 그래?
응? 맛있어.
아, 진짜 밥은 역시 쌀이야.
내 말이 맞지? 길도 안 물어본데.
클리어.
문화골목이 머리 바꿔봐.
문화 경성 뭐라고?
문화골목?
경성대 문화골목을 가고 있어요. 아메리카노가 무지막지하게 땡기는.
이거 무슨 노래야?
너를 만나.
아, 이건가? 무슨 골목?
어?
맞네, 문화골목.
어디? 문화야? 아, 저게 문화야? 너 한자 알겠냐?
야, 한자 모르면 오겠냐?
<laughs> 예쁘긴 한데 너 필카 찍어.
너 먼저 들어가. 알았어.
어.
아, 싫어.
멸공.
보는 거고. 신기하긴 하다.
그러게? 옛날 시대의 골목 같긴 하다.
이쪽은 소극장이래.
아. 거의 햇빛만 나오네. 얼굴이 하얀데.
어, 그래?
맞아. 여기 진짜 예쁘다. 자연광의 은총을 또 받은.
<laughs> 자연과의 은총이래.
기다려봐. 내가 딱 기다려봐.
여기라도 열려있어 다행이다.
이거 <laughs> 표정.
요즘에
그지? 인물 모드가 역시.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무슨 꽃이에요?
여러분, 이 꽃이 너무 예뻐서 이 꽃을 찾아보고 싶은데 벌.
그치. 어디?
많은데? <laughs> 꽃은 좋아하면서 벌은 게 싫어해. 봐봐, 빨리 보여줘.
동백꽃이래. 동백꽃도 여러 종류가 있나?
그런가 봐. 꽃 검색 기능이 너무 충격적이야 지금. <laughs> 대박이다. 앞으로 나도 궁금한 꽃 있으면 해봐야지. 내 머리 위에 햇빛이 아주 둥실둥실 떠있네. 인디고 서원. 그래, 여기 알쓸신잡에 나왔었던 것 같아. 한번 가보자. 맞아, 100% 맞는 것 같아.
For young people.
청소년들이 낸 잡지?
렌? 아, 여기 있네.
몰라, 나도 잘 몰라.
청소년 직접 만드는 이런 거.
그래, 그래서 그때 나왔었어. 근데 되게 잘 썼더라고. 너무 구조가 되게 특이하고 예쁘다. 아, 너가 진짜 좋아하는 향이가 대충 뭔지 알겠다. 저희는 청소년 문학 잡지 같은 거 하는 인디고 서점을 우연히 지나치다가 제가 알쓸신잡에서 본 게 기억이 나서 갔어요. 너무 공간도 이쁘고 애들이 진짜 글을 잘 쓰는 것 같아.
이거 너무 좋아. 저희 토론할 거예요. 공부할 거예요. 좋아, 좋아. 재밌겠다. 우리 빵 찾으러 왔다가 지금 훅 빠졌네.
그거야?
감사합니다. 아, 너무 나 이런 거 책 살 때 너무 기분 좋아. 정작 다 읽어보지 못할 수도 있는데 맨날. 햇빛 때문에 너무 안 보인다. 딸기 타르트 친구가 먹고 싶대서. 작살.
맛있다.
진짜 사장님 말대로 금방 먹겠다.
응. 어, 약간 코코넛인가?
저희는 또 광안리 광안대교에 왔어요. 어제 그 추위를 뚫고 <laughs> 약간 야경 비슷하게 찍었었는데 오늘이 진짜 미세먼지가 훨씬 더 없고 깨끗해서 탁 트여서 너무 더 예쁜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엉망이 살짝.
야, 좋겠다 너. 아가야 좋겠다. <laughs> 다음 생은 견생을 노려봐야겠어.
개같이 살면 되는 거야?
<laughs> 좋겠다. <laughs> 아, 진짜 깨끗하다, 깨끗! 아, 너무 노란색이다. 저희는 지금 여기 겐츠인가? 겐츠 베이커리 와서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빵을 사가지고 가려고요. 근데 여기 아니면 옵스. 오! 헉, 맛있겠다.
미니 생크림.
근데 가져가긴 저게 더 편하겠다. 짠! 헉, 이런 것도 너무 맛있겠다. 미니 치즈 만주? 이것도 맛있겠다.
크로아상.
우선 엄마를 줄 것도 좀 사야겠다. 이거 움직이네. 이거랑 명란 바게트 하고 계산하는 앞쪽으로 가면서 뭐 하나를 더 담자. 내 거 하나, 엄마 거 하나 해야겠다. 저희는 이제 갑니다. 딱 내려오자마자 14호차를 발견하고 <laughs> 여기가 출발 지점이라서 먼저 와 있는 거구나. 아, 좋다 좋다. 맛있는 타코야키를 사왔어요.
아, 좀 문어가 커.
와사비 소스 뭐야? 맛있다.
맛있다.
사오고 싶다. 집에 가서 더 좋아. 추러스.
동대구, 대전, 수원, KTX 236
맛있지?
응.
열차입니다.
개맛있지?
응.
뭐야?
부탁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쫀득쫀득해? 응.
시험법은 의료분쟁 근로자의 보호.
약간 떡집 메뉴? 약간 독일 그거 한 기분이다.
여행?
응, 독일은 기차 타고 다 가잖아.